JLPT는 일본에서 주관하는 일본어 능력시험으로서 N five부터 N one까지 다섯 가지 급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숫자가 작아질수록 난이도는 높아지는 시험인데요. 시험은 일 년에 두 번 실시하고 내가 원하는 급수를 선택해서 응시할 수 있는 시험입니다. JLPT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늘 겪는 문제죠. 하지만 이 수업이 바로 입문반 수업이잖아요. 여기서 시작을 하시면 되죠. 사실상 활용도가 높은 급수는 N three부터인데요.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N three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렇기 때문에 중도 포기를 하시거나 오히려 일본어에 흥미를 잃는 분들도 계신데요. 네, 그러한 분들도 제 강의를 통해서 N five와 N four의 기초 문법을 정확하게 다진 후에 N three 준비도 무리 없이 진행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. 원래 JLPT는 문자어휘, 문법, 독해, 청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각 파트별로 커트라인 점수가 정해져 있고요. 그리고 그 점수들을 합친 총점 또한 커트라인 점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반드시 골고루 파트별로 공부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. 네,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실제 시험에서 어떠한 문제가 출제될지 잊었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짚어보실 거고요. 그리고 필요한 부분들은 조금 더 보충시켜 드릴 겁니다. 네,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. 제 수업을 듣기 전에 피디에프에 제공되는 교재 단어가 있으실 거예요. 그 단어를 우선적으로 외우시고 제 강의를 들으신다면 훨씬 더 쉽고 빠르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확인 문제를 통해서 시험에서 보셔야 할 꿀팁들도 함께 알려드리니까 함께 꼭 봐주셔야 돼요. 네, 궁금증은 좀 풀리셨나요? 뭐든지 첫 단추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통해서 JLPT 자격증도 하나하나씩 클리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저희는 수업 때 뵙겠습니다.